포기시 하나? 정면 스나.
너 이거 맞아?
정면 스나 둘.
재밌어.
아, 왜 안 걸려? 잠시만요.
쇼다, 쇼다. 쇼딘. 쇼딘, 쇼딘, 쇼딘.
보는 중.
머리 보네.
이병호 반샷. 반샷.
머리 압록. 대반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머리 P20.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씨발. <laughs>
<laughs>
저 신고해도 돼? <laughs>
너무 강한데?
3, 3락, 아, 이번 투라플.
뭐야? 너무 깊고.
왼벽. 바로 온다, 이거. 가르면.
정면클.
아, 저걸 못 잡아.
P 5, 60, 60, 60.
아, 나 안 잡지도 않아, 한테.
<laughs>
<laughs> 파파자커리지 말라. <laughs>
아, 제가 반샷.
그렇고.
이병호 반피.
정면 스나. 와.
민지 P60.
쇼답스나, 쇼답스나. 머니.
아, 쇼다프나 왔었구나. 민지 P 반피, 민지 반피.
<laughs> 머리.
머리스나.
까비.
까비!
<laughs>
레드팀 승리.
하나,
끊어드릴게요.
쇼답스 안 맞고.
오케이, 오케이.
가버님 다운.
좀 나간다.
대각스나. 아, 가버님 다운 아니네?
아, 왼벽. 사운드 다 들릴 텐데. 아, 이게 뭐.
P30, P30.
아, 둘 다 필인데? 둘 다 필일 텐데. 아닌가? 가족님도 필 아니에요?
나이스.
아니구나.
와. 코프.
<laughs>
아, 미니건 개빡세. 왼, 왼벽 전화.
가더님 있다, 가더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폭 까드릴게, 폭 까드릴게.
가더님.
수학관이.
하나, 하나, 둘, 고.
<laughs> 아낌보다.
아, 럽샷. 대박.
<laughs> 욕 존나 한데요. <laughs> 달걀민도 맞았다.
대각도.
인용이 개욕하는데요?
어, 야, 이게 많이 찼던네? 민지 누나, 저 오른쪽. 보자.
가더님도 같이 있을 건데. 가더님도 쇼에 있을 건데.
그죠?
피 가버님.
일단.
와, 쇼스라네? 아, 둘이 캐릭이 똑같지?
<laughs>
롱포, 롱포.
머리.
와.
포, 머리포. 저 필.
쓰리깡 미니건 피.
나도 필.
둘 다 피, 둘 다 피.
필. 레알 필. 미니건 개미쳤다.
달걀민 반피.
컨디. 3mm.
정말들.
컨디. 컨디, 컨디.
직구, 머리 스나. 점프.
아, 까비. 쇼 하나, 쇼 하나.
롱포.
쇼 하나.
이젠 알갈알갈.
아!
딱 걸렸다. 잔님 나가지 말아요. 미세먼지 뿌릴게요. 아, 쇼스는, 아, 미세먼지 있었는데.
짝짝만 스나.
빠졌다.
나왔다. 머리. 2.5.
어?
쇼다, 머리 지금 쇼다, 전진, 전진 다 나온다.
다 왔다. 야, 폭 뭐야? 아킴보에 헤드 맞았네. 라이디를.
일단 쇼만 째고 가야겠다.
컨디. 아, 럽샷이네?
전진 갈게요.
나도. 아, 안 보여, 안 보여. 큰일 났다, 나.
롱포, 롱포.
슛 아래 민지에 3mm의 머리. 민지 나온다. 아닌가? 경호부터 나오나?
<laughs>
달개면 필! 컨디. 내가 해도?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직구, 직구.
어, 어.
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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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까비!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들어가볼까?
야, 이것 때문에 더 안 되는 것 같아, 나. <laughs> 이거, 안 보여. 컨니, 컨니. 컨디.
실가 엇각자리.
아, 저걸 못 잡아.
쇼스나 있었어요, 방금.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
나이스, 바로 앞. 나이스. 아!
오!
짝방 아니야? 아니, 어, 뭐야. 어, 긴장돼. 어, 어디 갔어?
없는데?
어디야?
매박? 아, 민지 누나 자리인가? 컨디나, 컨디나, 중컨디.
컨디, 컨디, 컨디.
어,
에방 쪽으로 쭉 빠졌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아직 격자 보고 왔나 보다.
<laughs>
왔다.
어?
언제 들어왔지? 컨디로 왔음?
아, 개웃겨.
오, 개웃기네, 씨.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어, 어디로 간 거야, 근데?
컨디로 왔나? <laughs>
43M 뭐였지?
민지가 안 할걸? 엥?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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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